안녕하세요. 오늘 아주 익숙한 이곳에서 말이죠, 대우 가족 헌혈 캠페인을 진행한다고 해서 저 정대우가 한번 와봤습니다. 아, 요즘 혈액 수준이 심각한 수준으로 부족하다고 하는데요. 저 정대우도 발벗고 나서서 직접 한번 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시지요. 안녕하세요, 간호사님.
안녕하세요.
이 캠페인은 매년 하고 계신 건가요?
네, 저희 헌혈 캠페인을 매년 진행하고 있고요.
혹시 그러면 이번 캠페인 때 헌혈하는 분들이 많았나요?
저희가 지난주 화요일부터 진행하고 있는데 작년 대비 그리고 지금 이 코로나십구 분위기에 비교해서 생각해보면 정말 많은 임직원분들이 사랑을 나눠주고 계세요.
우리 임직원분들한테 같이 영상 편지 한번 쓸까요?
매년 대우가족 헌혈 캠페인에 참여해서 사랑과 생명을 나눠주시는 저희 대우건설 임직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헌혈, 헌혈, 헌혈. 우리 같이 사랑을 나눠요. 헌혈로. 여러분들 헌혈하세요. 이천이십 년 대우가족 헌혈 캠페인. 여러분들의 사랑 한 방울, 혈액 한 방울, 여러분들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헌혈하세요. 안녕하세요, 과장님.
안녕하세요.
저도 과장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네네.
반갑습니다. 코로나 사태 때문에 헌혈하는 걸 약간 꺼려하는 것 같아서요. 헌혈차 안에서 하고 계신 방역 수칙이 따로 있을까요?
매월 두 번씩 정기 소독도 하고 있고 매일매일 아침에 헌혈 시작하기 전에 저희가 소독을 다 하고 있고요. 또 점심에 오후에 또 시작하기 전에 소독, 매일 수시로 소독도 하고 있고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혈액량이 굉장히 부족한 수준이라고 들었는데요.
네, 모든 혈액형이 다 오 일분이 있어야지만 병원에서 환자분들이 혈액이 필요할 때 바로바로 공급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저희가 오 일분 다 미만입니다. 모든 혈액형이. 많이 참여해 주시면은 환자들한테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이번에는 제가 직접 한번 헌혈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하나도 떨리지 않아요. 사나이니깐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많이 많이 헌혈해 주세요. 아, 혹시 헌혈하러 혼자 가기 무섭다 하시는 분들 있으면 저 정대우가 함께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헌혈 많이 많이 해주세요. 아, 움직이면 안 돼, 움직이면 안 돼. 아, 아, 아니요. 여러분들, 제가 드디어 헌혈에 성공을 했습니다. 헌혈 증서도 받았고요. 이렇게 여행용 키트도 챙겨주셨습니다. 아참, 이 헌혈 증서를 이 층으로 가져가면 또 다른 경품으로 바꿔준다고 하는데요. 가가고! 변호사님, 헌혈증, 헌혈증, 헌혈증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아, 여기 넣는 게 기부하는 건가요?
네.
오!
상품권과 마스크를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근데 이 마스크 저한테 맞을까요?
아, <laughs> 특대형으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네네네.
특대 말씀이시죠?
어지간하면 맞으실 거예요.
감독님 이거 선물로 쓰실래요?
어지간하면 맞으실 거예요.
제가 오늘 자 보이시나요? 대우가족 헌혈 캠페인에 직접 참여를 해봤는데요. 굉장히 뜻깊은 하루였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혈액량이 굉장히 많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규정만 잘 지킨다면 전혀 문제될 게 없다고요. 저도 이렇게 건강하지 않습니까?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헌혈하세요.